사람들이 진정 자신을 위한 얘기보다 보고 싶은 걸 보고 듣고 싶은 걸 듣고, 그래서 요즘에는 유튜브에 자극적인 후킹 영상들이 많고 저희도 사실 그렇게 하면 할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
코치는 사람 바꾸는 프로가 돼야 돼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제 자신을 뚱뚱하고 탈모에 불리한 상황을 일부러 만들어서 연예인, 승무원, 은행원, 20대 초반 미녀 결과로서 증명하는 제 자신을 클라이언트들한테 검증을 해줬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성장한 거기 때문에 힘든 상황에 있는 분들의 마음이 공감이 되고, 여자에 대한 심리, 남녀관계 메커니즘, 호감을 구성하는 구성요소, 쉬운 여자 방어 심리가 있는데.
그 대표님이 연애를 못하는 남자들을 연애를 잘하는 남자로 탈바꿈을 시켜주고 그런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이 분야와 대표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기도 하고 해서 오늘은 그런 질문 내용들이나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제가 직접 질문을 드려볼까 하는데, 그럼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일단 주로 어떤 분들께서 문의를 주시나요?
남자분들만 문의가 좀 오시고요. 솔로나 평범한 분들, 이성관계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는데, 모태솔로 분들도 꽤 많고 이별을 해서 힘들어 있는 상태에 있는 뭐 그런 분들, 재회를 하고 싶다거나 다른 여자를 찾아서 만나고 싶다거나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도 연락이 좀 많이 오고, 다양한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세요. 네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연애를 못하는 사람들은 외모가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은지 궁금하네요.
네. 외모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로 오는 분도 있고, 그 외 복합적으로 좀 문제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오세요. 대표적으로 여자 경험이 많이 없는 분들, 예를 들면 남중, 남고, 군대, 공대, 취업까지 남초 회사 이런 분들은 연락하거나 데이트할 여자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여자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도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시고, 물론 외모가 문제인 분들도 있긴 한데 그런 경우에도 태어날 때부터 생김새가 문제였던 이런 분들보다는 자기 자신을 좀 잘 꾸미지 못하고 뭐 가꿀 줄 모르는 그런 부분이 문제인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면은 평범하게 생기고 멀쩡하게 생겼어도 본인은 멋있다고 생각하고 헤어스타일이나 패션 스타일을 어떻게 했는데 카톡 상태 메시지에도 이런 걸 적었는데 여자들이 볼 때는 그걸 이상하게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이 영상 보시면서 아, 나는 그런 부분은 괜찮을 거야, 내 카톡 상태 메시지는 괜찮고 헤어스타일이랑 나 정도면은 뭐 평범하지 무난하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 보시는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자기 객관화가 진짜 안 돼 있는 분들이 많을 수가 있어요. 외모뿐만 아니라 말투, 대화 실력, 멘탈, 여자에 대한 지식 이런 것들이 문제이신 부분들도 많아요. 외모 이야기를 더하자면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의 95% 이상의 분들은 성형 없이 헤어랑 패션 코디만 바꿔줘도 사람이 확 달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코칭을 해주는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범하거나 연애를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오셨을 때 가장 핵심적으로 해드려야 되는 게 여자 경험을 많이 늘려주는 거거든요. 그거에 초점을 맞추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그분이 접수를 하신다, 문의가 오셔서 접수를 하신다 하면은 먼저 저희가 이메일을 보내드려요. 4, 50가지 정도의 질문들이 있거든요. 이상형이 어떻고, 여자를 이때까지 만났을 때는 어떻게 만나왔고, 옷은 어떻게 입고, 가치관은 어떻고, 이런 여러 가지 회원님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잘 알아야 잘 가르쳐 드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분석을 하기 위해서 우선 이메일을 보내드리고, 그 이메일을 받아서 코치들끼리 분석을 해가지고 방향을 잡은 후에 일정 스케줄을 잡습니다. 일정을 잡을 때는 저희가 좀 회원님들한테 배려를 많이 해드려요. 평일이 됐건 밤이 됐건 언제가 됐건 배려를 해드리고, 저희도 사람이다 보니까 너무 안 되는 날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거는 뭐 양해를 구하는데 거의 다 맞춰드리고요. 그 이후에 일정을 잡고 회원님을 만나죠. 저희는 무조건 1대1로 만나고요. 제일 먼저 만났을 때 OT 좀 진행하고 가벼운 테스트 좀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회원님의 헤어나 패션 스타일링이 잘 안 되어 있다고 하면 그 부분부터 시작을 해요. 이분한테 맞는 핏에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가성비 좋은 가격의 옷을 코디를 해드리고, 헤어스타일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어떻게 머리를 관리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그게 진행이 되고 나면은 카톡 프로필 사진을 바꿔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스타일링이 잘 되어 있을 때 헤어, 패션, 신발, 보이는 모습이나 향기부터 해서 이런 것들을 싹 다 저희가 바꾸어 드리고 사진 촬영을 해드립니다. 보정을 해서 카톡 사진으로 해놓으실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카톡 사진이나 이런 게 딱 여자들이 좋아하도록 세팅이 잘 안 돼 있고 여자를 많이 안 만나본 티가 나는 진짜 그런 느낌의 카톡을 많이 해놓으시거든요. 나는 아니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진짜 여러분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진을 찍고 그 사진 중에서도 다른 코치들과의 많은 의견을 종합해서 최고의 사진들 중에 하나를 꼽아서 카톡 사진 세팅을 좀 해드리고, 일단은 여자가 있어야 뭘 하잖아요. 뭐 연락하거나 데이트할 여자가 있어야지 대화를 나누고 데이트 연습을 하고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여자를 만들어 드려야 되기 때문에 길거리로 나가서 저희 코치들이 먼저 제가 시범을 보여드려요. 30분이 됐건 1시간이 됐건 어떤 식으로 제가 길거리에서 여자와의 인연을 만들어내고 이런 걸 보여드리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회원님들 누구나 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려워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거고, 이게 어떤 거랑 똑같냐면은 우리가 운전을 할 때도 누구나 다 처음에는 바로 운전을 잘하는 사람이 없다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하는 걸 보고 좀 알려드리고 하면은 아, 이게 감이 잡혀요. 마치 처음 운전 배울 때처럼. 그래서 회원님도 이제 처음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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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을 하시죠. 그렇게 하면서 계속 실전이 반복되고, 그러다 보면은 어느새 여자 핸드폰 번호가 하나 둘 세 개씩 쌓여 나가거든요. 일정한 양이 쌓였을 때 이제 여자랑 어떻게 연락을 주고받아야 되고 데이트를 잡아야 되고 만나서 어떤 식으로 데이트를 하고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기 위해서 여자에 대한 심리, 남녀관계의 핵심 메커니즘, 대화적 기술부터 해서 호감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 여자에게는 쉬운 여자 방어 심리가 있는데 요거를 어떻게 우리가 극복을 해야 되고, 첫 데이트, 첫 연락에서는 무슨 말을 해야 되고, 이런 많은 것들을 가르쳐드리고 저희가 예시도 들려드리고 훈련도 시켜드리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레퍼토리를 짜드리기도 해요. 여자가 수많은 질문들을 할 수 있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미리 이 회원님에 맞게 구성을 해놓는다. 그렇게 커뮤니케이션 진행을 하고 계속 실전을 또 반복하고 하면서 오프라인 코칭은 진행이 되고, 그 외에 요것도 진짜 큰 가치인데, 이 이성관계라는 거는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궁금한 것들이 많이 떠오를 수가 있단 말이죠. 궁금하신 부분이 더 생기셨다, 질문이 있다 이러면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피드백을 드리고 전화상으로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고, 플러스 알파로 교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 네이버 카페에 수많은 자료들이 있단 말이에요. 등업이 많이 되면 될수록 그런 자료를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등급 중에 높은 등급을 드려서 이론상으로도 좀 많이 습득을 하실 수 있도록 등업을 해드려서 그런 식으로 저희가 코칭을 진행하면, 제가 아까 처음에 경험을 늘려주는 게 핵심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경험을 하기 위해서 이런 과정들, 절차들이 있고 이렇게 하면은 경험이 많이 늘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의외로 연애를 꽤나 해보신 분들도 오신다고 하고 심지어 호스트바 선수 같은 분들도 배우러 오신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게 있는 일인지 궁금합니다.
네네. 저희 진짜 호스트바 분들이 의외로 좀 선수분들이라고 하죠. 많이 오시고요. 그분들이 오시는 이유는 원래 여자 자체는 잘 만나지만 저 같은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아서 더 좋은 실력을 갖추고 그런 선수 생활을 하면서 수입을 더 늘리고 싶어 하는 분들이 오시기도 하고요. 나름 연애를 많이 해본 고수분들도 오시냐 이런 걸 물어보신 것 같은데, 저희 쪽에 이미 연예인 같은 여성분들을 만나봤던 그런 분들도 더 높은 급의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도 오시거든요. 뭐 어떤 분들은 여자 50명 정도 만나봤는데 내가 100명 정도를 만나고 싶다 이런 목적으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한 분들이 있으시고요. 이외에도 저희가 이 분야에 대해서 정말 오래 연구를 했고 실전적으로 검증했기 때문에 아무리 고수분들이 와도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만 해도 거의 20년째 운영이 되어가고 있는데 많은 회원분들의 수많은 이성관계 사례랑 노하우 이런 것들을 쌓아뒀고 아무리 고수분들이 오더라도 분명 도움 드릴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코칭을 진행하실 때 코칭 과정은 개월별로 다른 건지,
자, 저희가 대표적으로 2개월 과정이 있고 5개월 과정, 즉 2달 과정이랑 5달 과정이 있는데요. 2개월 과정의 경우에는 지금 기준으로는 저희가 최대 12시간을 만나드리는 게 이제 2달 과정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회원님을 2시간씩 만나드린다고 하면은 2, 6, 12, 6회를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6회를 끊어서 만난다거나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아까 말씀드렸던 전화나 카톡 이런 피드백을 최대 2개월 범위 내에서 해드리고 있고, 5개월 과정, 5달 과정 같은 경우에는 23시간을 만나드립니다. 그러면 이거는 2시간씩 끊어서 만나면 12번 정도를 만나게 되는 거거든요. 3시간씩 만나시기도 하시고 4시간씩 만나시기도 하시고 상황에 따라 서로 협의를 해서 회원님의 상황에 따라 저희의 상황에 따라 서로 협의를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5개월 동안 저희가 카톡이나 전화상으로 피드백을 도와드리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주변에 좀 연애를 잘하던 친구들한테 배우고 그런 일들도 꽤 있었는데 만약에 연애를 잘하면 이 코치 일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이것도 좋은 질문이신데 저한테 그런 질문하는 분들 많으세요. 주변에도 보면 이런 일 한다고 하면 나도 그 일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일이라는 게 돈이 돼야 되잖아요. 저희야 뭐 전 세계적으로 봐도 이 분야에서 매우 오래되었고 카페도 6만 명 회원이 있고 이러니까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일반인이 이걸로 돈을 만들어내는 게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그리고 거의 10년 전쯤에 있었던 업체들 같은 곳들 봐도 돈이 많이 안 되니까 1대1 코칭이 어느새부터 이런 1대1 코칭을 하지도 않고 업체 자체가 막 사라지고 그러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자기가 연애를 잘하면 자기도 누군가 연애를 잘 가르칠 수 있다고 착각하는데 자기가 연애를 잘하는 거하고 잘 가르치는 거는 별개입니다. 정말 저희 쪽에 연락 오시는 분들 중에 별의별 사정이 특이하고 막 이런 고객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내가 단순히 연애를 잘한다고 해서 사람을 바꾸는 게 쉽지가 않고 정말 코치는 진짜 프로가 돼야 돼요. 프로. 사람 바꾸는 프로가 돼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제 자신을 일부러 차 없고 뚱뚱하고 평범 이하의 외모를 가진 탈모의 상황, 콩팥도 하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제가 연예인, 승무원, 은행원, 20대 초반 미녀, 저보다 훨씬 어린 애들, 이런 애들을 만나고 결과로서 증명하는 이런 실전 경험, 이런 것들을 제가 불리한 상황을 일부러 만들어서 제 자신을 클라이언트들, 회원들한테 검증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까지 제가 밑바닥으로 제 자신을 끌어내려서 일부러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퍼포먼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힘든 상황에 있는 분들의 마음이 공감이 되고, 저도 과거에 실제로 정말 힘들었던 상황 속에서 여자한테 맨날 이용당하고 짝사랑하고 제 자신을 꾸밀 줄도 모르고 숫기 없고 쑥맥이고 이런 상황 속에서 제가 성장한 거기 때문에 힘든 상황에 있는 클라이언트님들 제가 진심으로 공감을 할 수 있고 또 많은 수많은 사례와 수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요. 저는 어떤 것까지 해봤냐면 제가 다리 불편한 고객을 맡은 적이 있는데 그러다가 뭐 어떻게 저도 다리를 다쳐가지고 저도 목발 집은 상황 속에서 헌팅을 해가지고 성공해서 하루 만에 여자를 사귀고 이런 경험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리 불편했던 회원님을 제가 연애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그런 코칭 이력이라든지 정말 많은 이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야 이 일을 하는데 굉장히 신뢰를 얻을 수 있고 실제로 내가 잘 가르쳐 줄 수 있는 거거든요. 못 믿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텐데 제가 네이버 카페 근거들이 싹 다 있어요. 이거는 보면은 아 진짜 납득될 수밖에 없는, 나도 연애 잘하는데 연애 가르쳐야지 돈 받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다른 분야의 사람 간의 코칭 분야 이런 일이 똑같겠지만 클라이언트들이 힘들어하는 마음을 가진 상태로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모범이 돼야 되고 내가 에너지가 좋아야 되고 내가 거기에 휘말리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저도 사람이니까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있는데 제가 굉장히 멘탈 관리나 컨디션 관리나 이런 거를 잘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만만하게 볼 수 있는 직업은 아닌 것 같고 부가적으로 이제 분들, 그런 분들한테 공격을 받기도 하는 일입니다. 저 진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코치들이 노력을 했고 밑바닥부터 고생 많이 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 분야에서는 누구를 데려와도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냥 내가 친구한테 배우는 거랑 뭐가 다르냐 하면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몇 개월 코칭 과정에 있어서 몇백만 원 정도 가격을 받으시는 걸로 아는데, 이 정도 가격을 받는다면 대표님이나 다른 코치분들은 수입적으로 만족을 하실 만한 삶을 살고 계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사실 저희가 많은 분들이 그냥 회원님 만나서 코칭하는 시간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화, 카톡 피드백 이런 거까지 하면은 저희가 클라이언트님들한테 쏟는 시간이 상당히 많아요. 분석도 해드려야 되고 사진 보정도 해드려야 되고 부가적인 부분들이 많은데, 코칭 같은 경우도 각 코치마다 1년 동안 받을 수 있는 클라이언트의 명수가 제약이 되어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너무 많이 받아버리면 관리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딱딱딱 제약을 넣어드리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일하는 거에 비해서 사실 고객 입장에서는 가격이 좀 많이 좋죠. 무엇보다 저희가 약 20년 정도 된 브랜드인데 그거에 비해서는 고객 입장에서는 가성비가 많이 좋다고 생각하고, 저희의 수입으로 만족하냐, 사실 저는 좀 아쉽죠. 20년 치고는 저희가 비싼 가격을 받지 않다 보니까 사실 1대1 코칭보다는 1대 N이 진짜 돈이 돼요. 근데 1대 N 코칭을 하면은 한 명한테 집중해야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사람이 잘 바뀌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 돈으로만 봤을 때는 이 1대1 코칭은 비즈니스 입장에서는 그리 좋은 상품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고객한테는 좀 많이 효율적인 몇백만 원밖에 안 하는 게 많이 가성비가 좋은 가격이고, 저희 그래서 가격을 차후에 좀 많이 올릴 생각이 있습니다. 저희가 1대 N 코칭을 하면 돈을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코치 한 명에 여러 클라이언트님들을 두고 강의식으로 그냥 해버리면 그게 진짜 돈이 잘 되거든요. 근데 그런 방식을 하면 고객들이 바뀌는 속도나 효과가 상대적으로 매우 적기 때문에 제가 그런 코칭들을 많이 없앴어요. 제 마인드는 약간 1대1 코칭을 통해서 맨투맨으로 사람을 바꿔주고, 그렇게 했을 때 효과가 났을 때 저희가 더 좋은 소개를 받을 수 있고 좋은 소문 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 1대1 코칭이 돈이 덜 되더라도 1대1 코칭 위주로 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1대1 코칭이 만족스럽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저희 쪽에 많은 분들이 문의가 오셔서 연애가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팔다리가 없는 닉 부이치치나 오토타키 히로타다도 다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고 심지어는 불륜도 저지르고 이럴 정도로 여자를 잘 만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잘 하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저희가 돈을 안 받더라도 어느 정도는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010-4289-7401 여기로 문자로 본인 소개나 사연을 보내주시면 기본적인 상담을 해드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연락 주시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다들 잘 되시고 다른 영상도 좋은 영상 많으니까 참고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제 말을 잘 따라주시고 성실히 코칭에 임해주실 분들이 있다면 누구라도 어떤 분이 와도 바꿔드릴 자신이 있거든요.
네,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질문자의 입장으로서 질문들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질문자의 입장으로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들이 들었어요.
네네. 네.
저희가 이런 일을 하면서 정말 진실을 보지 못하는 많은 분들을 보면서 안타깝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어떤 유튜브에서 이 영상 10분짜리 하나 보면은 여자를 잘 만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뜨거운 잠자리를 나눌 수 있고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사실은 그런 말들에는 엄청난 모순과 어폐가 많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나의 진정 본질적인 노력을 하지 않고 그런 요행들을 많이 바라는 것 같아요.
그게 있으면은 그 영상 저도 보고 <laughs> 제가 배워가지고 반대로 그 교환으로 쓸 수 있는데 그거 말이 안 되죠.
예.
저희의 많은 유튜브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전하는 핵심 메시지들은 항상 똑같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대표님의 코칭 신념이 마인드가 정말 멋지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저도 그에 동의해서 같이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건데, 결국 이성관계적인 면에서 문제가 있는 분들을 가장 효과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 거는 우리가 1대1로 만나서 그 클라이언트의 모든 부분들을 다 케어해주고 최적화 작업을 진행시켜주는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1대 N 코칭을 고집하지 않고 1대1 코칭을 고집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표님도 또 추가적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많은 분들이 요행을 바래요. 이게 이성관계라는 게요, 요새 100세 시대 이렇게 하는데 내가 100세 살면서 평생 내 주변에 따라다니는 게 이성관계라고요. 결혼을 하면은 결국 내 아내를 대하는 것도, 가장으로서 내 가정을 잘 이끌어가는 것도 이성관계가 중요하고 실력과 경험이 중요한 거고, 결혼을 하지 않더라도 결국 3대 욕구 중에 하나인 이성관계 문제를 우리가 평생을 해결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이 정말 중요하고 그냥 유튜브 영상 하나 봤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이거든요. 정말 1대1 코칭이나 검증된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자신의 상황에 맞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지, 대충대충 여러분들이 요행으로 집에서만 책 한 권 읽는다고 바뀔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와 인연이 된다면 좋을 것 같네요.
우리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람들이 진정 자신을 위한 얘기보다 본인이 보고 싶은 걸 보고 듣고 싶은 걸 듣고 그걸 믿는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특히나 요즘 더더욱.
네네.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인터넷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자극적인 후킹 영상들이 너무 많고, 저희도 사실 그렇게 하면 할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 그렇게 안 하잖아요. 왜냐? 우린 진짜로 대한민국 남자들을 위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주셨으면 정말 좋겠다.
예.
그리고 너무 요행을 바라지 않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우리 알파 0.1을 통해서 변화해 나갔으면 한 바람이 있습니다.
요행의 예시를 한번 들어보자면 이상한 분들이 많죠. 여자한테 어떠한 특정한 멘트 하나만 날려도 그 여자가 나를 좋아해 준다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 것들도 전혀 확률이 없진 않지만 그건 너무 본질을 꿰뚫지 못하는 소모성, 정말 무의미한 것들일 수가 있거든요. 궁극적으로 이 사람 자체를 바꿔줘서 경험을 늘려줘서 연애를 잘하게 만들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이 이런 분별력을 잘 가지셔서 여러분이 이 이성관계라는 것에 대해서 꼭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는 게 아니더라도 확실하게 언젠가 기간을 딱 잡아서 수능까지는 아니더라도 반수능 준비하듯이 진짜 집중해가지고 벼락치기로다가 열심히 나의 평생을 위해서 한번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한테가 아니더라도 스스로라도.